지금 대통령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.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.
최근에 주택 부동산 문제 때문에 약간의 이제 혼란들이 있었는데, 하여튼 대한민국의 투자 수단이 주택 또는 부동산으로 한정되다 보니까 자꾸 이 주택이 투자 수단 또는 투기 수단이 되면서 주거 불안정을 또 초래해 왔습니다. 다행히 최근에 주식시장, 금융시장이 좀 정상화되면서 대체 투자 수단으로 조금씩 자리 잡아가는 것 같아요. 이 흐름을 잘 유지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공무원 여러분들 지금 어쨌든 변환기인데 참 어려운 상황인 거 저도 조금은 이해를 합니다. 다들 매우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렇게 최선을 다해 주시는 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대한민국 5,200만이 살아가는 이 거대 국가 공동체의 중요한 책무를 이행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우리 각각의 개인의 순간순간이 국가의 운명과 또 5,200만 우리 국민들의 삶에 치명적 영향을 미친다는 걸 한시도 잊지 말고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.